모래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김에 각자의 배를 만들죠.
내가 바꿔줄게.
제 배는 일단 사실상 기정상실로 완성됐다고 해야 되죠.
야야야, 사 분 남았어. 야야, 삼 분 남았어.
어, 삼, 삼 분밖에 안 남았.
삼 분.
야, 유타 이거나 먹어라!
유탄 어디 갔나? 아, 일단 저놈은 두고 일단 추우니 들어가자.
가시죠.
아, 바닷속에 있었으니까 뭐, 뭔가 추워, 추워.
Creeper 뭐야 이거? 자식들이.
아, 그,
뭐야 저거? 여기 선장님?
저, 저거 뭐, 뭔가? 약간, 여기, 여기 없었지 않아, 뭔가?
뭐지 이거? 동상이라기 보기에는 좀 살아있는 것 같은데?
약간, 음, 이상한 걸 들고 있어, 이거!
못, 못생겼어. Creeper 대가리나 먹어라.
금과 귀한 거.
저 근데 유타 어디 갔지?
어?
유타야 빨리 돌아와.
날 이렇게 애타게 찬다니. 그래, 가주도록 하지. 헤헤, 돌아왔습니다, 선장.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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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무언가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은 게 있대요 선장님.
우리가 크게 한 건 한 것 같다.
어?
어?
이거 뭐지?
어, 잠시만. 동상이 뭘 말하는 것 같은데? 착각인가?
저기 있는 금블럭을 자신이 있다면 건드려봐라 애송이 라는데요. 고대 전설 속의 인물, 이 세계의 창조자 아르세우스님의 첫째 아들. 뭐야 얘 포켓몬이었어?
어, 포켓몬이었다니 몰랐구만.
어, 아, 알았어요?
그분을 깨우지 마라. 경고한다 인간. 그분의 유행어는 매우 매우 많고 하나같이 재미만 있지. 알아라 고대. 두 개밖에 없는데?
어, 뭔가 이, 이 친구 몽타주 띠껍게 생겼구만.
음. 뭐야!
어?
어?
몽까르.
뭔가르?
잠깐만, 여기서 누군가 살고 계셨던 거. 뭐야 이 자식 누구야?
아, 뭐지 뭐지 시원하구만. 음.
저기요? 누구세요?
어, 뭐야? 야, 뭐야, 너희들 뭐냐?
왜?
아니 갑자기, 아니 저기 여기 저희 광산인데 왜 뭐하고 계세요 여기서?
안녕, 안녕. 왜, 아, 시원, 시원.
맞아, 이제 저희 집 될 것인데.
야, 너, 야, 너희들 들어와라. 시원하다, 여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에, 아유, 아.
어, 뭐야, 자네, 이, 좀, 이 용암은 지옥에서,
뭐야, 진짜 시원한 물인가?
어,
지옥에서 가져온 용암인데 어떻게 버티는 거지?
들어와봐 들어와봐 유타.
대단하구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같이 쉬.
어, 들어와봐.
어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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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와!
마음이 착, 네, 마음이 착해야 돼요.
그러니까 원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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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당신 대단하구만. 어.
오, 뭐야, 뭐야.
야, 내 너희들이, 아, 우리 집에서 시끄럽게 한 녀석들이냐? 아, 어쩔 수 너무 시끄럽더라고.
아 근데 여기 뭐예요?
아, 여기 우리 집인데, 아, 잠깐만. 지금 내 몰골이 무슨 말이 아니구만.
비, 비밀 공간?
아, 기다려, 기다려, 어, 잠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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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뭐야 어디서 뭔가 잡, 잡밥이었던 것 같은데?
기다려, 기다려. 아, 기다려, 기다려, 딱 그, 아, 자, 들어오지 말고 나 옷 좀 갈아입을게.
아, 뭔가 냄, 냄새가, 신냄새가 나는데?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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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옷 좀, 옷 좀, 옷 좀.
뭐야 저 사람?
옷 좀 갈아입자.
뭐지?
아.
안 돼. 여기 동상들이랑 비슷하게 생겼어, 이거.
야,
컴, 컴.
반갑다.
뭐야?
아?
아, 옷, 옷, 옷 좀 갈아입고 왔어. 이게 내 모습이거든.
와 뭐야?
뭐,
무슨 뭐 대, 와 무슨
뭘 주렁주렁 달고 있어!
아, 와, 뭐, 야, 요 정도 한단 마인드지.
대, 대해적이야? 대해적인데?
아, 야, 근데, 야, 나, 나, 너, 너네 나 누군지 아냐?
뭐야 이거? 바보요.
멍청이요.
어, 아, 아, 죄송합니다.
사이코요!
어, 너 왜 안 때려주지?
헤헤, 널 소개하도록 하지.
<laughs>
내 이름은 고대 사이. 모래모래.
오!
아!
아니, 덤비지 말라고. 나는 이 세계의 신이야.
개빡치는군. 이번에 이토이토
뭐야?
신이라는데?
열매의 삶으로 살아볼까. 이야!
오, 와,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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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우리 집, 우리 집을 왜 부셔, 이 자식아!
야야야, 그냥 다 부숴.
<laughs>
철거해, 철거해. 돈 될 만한 거 다 챙겨.
야, 아무튼, 내 소, 야,
그럼 내,
어,
야, 야, 너, 도- 뭐야, 이 자식. 너 돼지야, 인간이야? 뭐야?
제, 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잘하겠습니다.
어디야?
너 뭐야? 너, 너, 쟤네, 뭐야?
아!
쟤네 왜 혼자 죽어?
어, 뭐야?
쟤 왜 혼자 죽어?
와, 선배! 선배! 선배 살리러 가야 돼, 선배!
나 무능, 나 무능력자야.
선배! 아!
아니, 너희들 뭐해? 너희들 왜 알아서 죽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안녕.
선배.
우리 애들이 좀 약하다.
선배, 이곳은 정말 편해.
아, 야, 근데 여기, 야, 여기 우두머리 누구냐?
이곳에서 벗어나지 말자.
일단 말 좀 해보자, 우두머리랑.
나다.
저 하늘색 머리요.
불렀나?
얘라고?
어, 저 죽어요.
불만 있나?
뭐야, 아, 이 자식 뭐 때리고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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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광산의 주인답군요.
자, 야, 야, 너 이거 줄게, 그냥. 내가 죽, 줘서 미안하니까. 어, 다시, 다시 먹어.
아이, 진짜 뭐 하신 겁니까? 근데 뭐, 뭐 열매도 갖고 계신 거 보니까 돈이 많으신가 본데.
아, 이거 걱정할 거 좀 많겠는데?
야, 안 보여? 아, 야, 안 보여?
선장님, 단원으로 추가하시죠.
아,
그냥 걸레 닦기부터 시작하면 될 것 같은데, 저 사람.
단어,
아, 맞네.
아, 그래, 우리, 우리 신입으로 추가하면 좀 쓸만할 것 같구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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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조용히 해, 조용히 좀 해, 조용히 해봐. 내 말, 내 말을 하잖아.
예, 예, 예.
나는 이 세계의 왕, 이 세계의 창조자, 아르세우스의 첫 번째 아들, 나애력 넘치는 몽, 몽가신이라고 한다.
포켓몬? 몽, 몽까추네요.
반갑다.
오, 뭐야.
에, 동,
오! 미친!
아, 좀
오,
어.
말, 내 말에 두 번 대답하지 마.
어, 이 성격 파탄자야, 심지어. 어, 살려줘.
약간 사이코야, 이거.
오지마!
살려줘, 사이.
야, 와, 와.
오지마!
아, 살려줘, 사이.
어, 야, 야, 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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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을 어떻게 만든 거야? 대단한 능력을 알고 있구나.
잠깐만, 나 집, <laughs> 집을 없애버렸어.
사이코 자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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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야, 사이, 너 사이인가 이름이? 가사이로 적혀있네 이름이? 그만해, 이 자식아, 그만해.
아, 죄송합니다.
어, 뭐야? <laughs> 그만해, 이 자식아, 그만해.
뭐까를.
야, 야, 야.
왜 그러시죠?
근데 니네 인간이냐?
네, 님 인간 아니에요?
인간이 뭐예요, 그럼?
아,
아, 너는 포켓몬이십니까?
조용히, 아니, 이 자식, 아니, 아니, 좀 내 말에 두 번 말하지 마.
아, 미, 미안합니다. 아,
짜증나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알겠습니다.
이제 귀담아 듣겠습니다. 여기 마이크 하나 설치해드릴게요.
자, 자.
아, 예, 예, 예.
아이, 고맙다, 고맙다.
그래, 그래, 말해라, 말해라.
야, 야, 야. 야, 일단 좀 빡.
엎드려서 얘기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고맙다.
<laughs>
아, 내 좀 빡치니까, 야, 인상 없애버릴게. 오케이? 인정?
예?
와, 두성 오지십니다.
뭐, 뭐라는 거야?
니네 인성이 좀 별로 안 좋아. 인간들이 원래 예전부터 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잘해주면, 뭐, 지네가 잘난 줄 알고 있어. 너희들 그런 느낌 아니야?
우리는 착한 사람들인데요?
저희, 저희 착한데?
예, 맞습니다.
네 얼굴을 봐. 야, 야, 하늘색 머리, 네 얼굴을 봐. 네 얼굴은 벌써부터 쟤야.
그러네.
무슨 소리야? 나처럼
칠제약정 하나인데요?
야, 미안한데 내가, 내가 너를, 너의 얼굴 지- 지옥에서 봤는데, 너, 어, 어디서 봤는데?
귀여운 얼굴이 어떻게 있다고? 아, 약간 지옥의 여신.
어, 아, 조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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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하고, 조용히 하고.
오,
야, 아무튼, 야, 내가 가져줄게.
아?
대답 안 해?
아, 예, 예, 예.
아니, 잠깐만.
우리, 우리, 어, 어.
인간이었다 안, 넌 이거 안 보여? 내 주먹?
빨리 말씀하, 아우, <laughs> 뭐야. 핵주먹이네요.
오, 죽고 싶지 않다.
맞고 싶어? 죽고 싶냐고.
빨리 대답하세요, 선장님.
그래, 그래, 그래.
대답하, 대답 그렇게 안 하냐?
아니, 그래, 그래, 그래. 뭘, 뭘 해야 돼? 뭘 해야 돼? 말해, 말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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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내가 이제 이 세계 창조자인데, 니네들이 벌써 내 이 집을 망, 아유, 망가뜨린 거 봐라. 하, 빡치네. 그러니까 이 세상을 멸-, 멸망시키려고 하고 있어, 내가.
<laughs>
어? 너, 너, 너네 때문에.
네.
어? 세상 다시 세우려. 내 우주를 다시 만들려고. 어? 들었어?
아,
네.
대답이 이렇게 시원치 않냐? 똑바로 안 해?
아, 예, 예. 일단은,
아, 예.
어, 그러니까,
그래서, 어, 그, 그래서 어떻게 세계를 멸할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제 쓰나미를 해가지고 너네들을 다 덮쳐버릴 거야. 너네들이 이제 악마의 능력자들 아니냐. 물에 닿으면은 죽잖아.
물, 물 무섭지.
내가 지금 저 쓰나미, 쓰나미를 짜서 가져올 수 있어. 한, 한 십 분 걸릴 거거든? 그러니까 십 분 동안 니 알아서 잘 살, 도리 알아서 해봐. 뭐 노예 방주 짓든 뭐 배를 만들든 뭐 얘끼 싸서 죽든 뭐 알아서 해. 이따 보자.
이때는 눈에서 뒤치기 뚜시! 나, 나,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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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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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저 자, 자살행위라는 것 같은데, 이거.
야, 니 좀, 니 이거 가지고 좀 뭐 해봐봐.
아, 아, 제가
이거 내가 주-, 빌려줄게.
진정한 힘을 얻었다.
아, 유타.
나는 몽간님에스와 닥쳐라 하드간 인간.
빨리 줘. 선장님한테 줘.
아, 유타, 줘, 줘, 줘.
닥쳐라 하드간 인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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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구 분 오 초 남았다. 그 안에 뭐 아무것도 안 하면 니네 죽어.
으, 그럴 때가 아니다. 빨리, 빨리, 빨리. 가자.
자, 일단은 그러면은 뭐야, 뭐 해야 되지? 십 분?
쓰나미가 온다니까 배를 지어야지.
어, 저, 전, 저, 저, 저 이러고 있을게요.
야, 구 분 이십 초다.
아이, 사이 선배 미치셨습니까? 우리 다 죽는다고요.
빨리, 빨리 내려와, 내려와.
사이 선배 혼자만 살 수 없습니다.
아, 예, 위에 저 사람 지키고 있어.
오, 뭐야? 오, 깜짝이야. 총, 총을, 총을 겨누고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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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나미 저기서 오고 있다, 이미. 내 친구 쓰나미 왔다. 나미나미 오고 있다, 저 뒤에서.
어디요? 아,
오고 있다는데?
빨리빨리 니네 살, 살,
제가, 제가 망 뜨고 있을게요. 빨리, 그, 빨리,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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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라도 하나 만드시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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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살
빨리, 빨리, 빨리 와,
배.
거면, 살 거면 살고, 죽을 거면 죽고.
빨리 와.
알아서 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자, 빨리 만듭시다.
내 쪽으로 와라, 내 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니네,
선장님 어디 있습니까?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다.
니네 배를 만들 줄 아니? 니네 인간들 멍청하잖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냥 저거 쓰죠. 앞에 있는 배.
어?
어우, 야!
오, 나쁘지 않은데?
너 똑똑하구나!
오, 오, 배를 만들고 있었는데 이런 똑똑한 수를 쓰다니.
오.
야, 똑똑하구나!
빨리 일로 오세요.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고.
야야야, 쓰나미 팔 분 남았대. 아이, 뭐해?
아, 저기 사이고? 아, 혼자 자연계라고 정말 신나가지고 이제 뭐 하는 겐가?
오, 위에서 뭐가 날라오는 것 같은, 아.
<laughs>
야, 근데 내가 근데 그렇게 쉽게 둘 거 같냐?
이거 다,
어?
응?
저기요.
아, 근데, 근데, 모카르님? 저, 사이 죽으면은 능력자 아무도 없습니다.
아, 잠깐만.
그래요?
예, 이런 건, 아, 아, 죄송합니다.
어쩌라고요.
쓰나미에선 살아남아야 돼.
야, 절, 절대자라, 절대자라면서 우리를 자꾸 방해해.
일단은 니네가 건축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
그냥 새롭게 살게 냅둬.
아, 일단은,
아, 십 분 남았다며요.
아!
아! 어, 이거
아,
아, 일단은,
또, 아!
진짜!
아, 좀 건축을 해.
아, <laughs> 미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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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축해, 이제.
아이, 선장, 선장님. 아이, 딴 데, 또, 또, 다른 배 찾아야 되는데, 이러면은?
아니, 아니, 입에, 입에를 꾸미라니까? 꾸미면 내가 봐줄게.
싫어요.
얼마를, 와.
너, 너 이렇게 말이 많니? 너 진짜 죽여버릴까?
<laughs> 아, 서버 나갈 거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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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야, 좋은 말 할 때 빨리 꾸며, 빨리, 뭐해, 건축가, 뭐, 빨리 해, 빨리, 워크숍 빨리 해.
아야. 자, 자, 자. 야, 이쪽으로 모여, 이쪽으로.
알겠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새로운 배를
아!
모래, 모래배.
만든다. 일로 와라.
오, 배 모양이 갖춰졌는데요?
야, 선장님 자식이.
아.
이거, 모래가 이거 아주 예쁘게 깔렸는데?
요것만 좀 캐가지고 평판하게 만들어서 갑판으로 쓰죠.
그래, 그래, 니네 인간들이 좀 똑똑하구나. 내가 인간들은 좀 멍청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 그래, 하자, 하자.
음.
선장, 저희 선장님이 좀 멍청해요.
음, 역시, 역시, 능력자.
이해해 주세요.
에이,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어, 근데 그, 선장님, 선장님 혹시 뭐 백키는 갖고 있나? 어, 그런 거 내가 하나씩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음, 백키 정도는 선장으로서 갖고 있지.
아, 일단 죽어, 그러면.
오,
선장님,
아,
무섭구먼.
절대자 신님께 앞에서 너무 말, 입을 너무 터시는 것 같습니다.
내 앞에서 나대거나 가오를 잡거나 뭘 중함하게 하는 척 하면은 바로 죽는 거야.
아, 알겠습니다. 네, 창조주, 예, 예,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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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너네 쓰- 쓰나미 이제 칠 분 남았거든?
어, 시간 좀 늘려주시면 안 됩니까?
너네 좀 한번, 아, 조용히 하고.
칠.
자, 그 전에 이제 또 내 찬양 한번 들어보자. 자, 찬양송 한번 들어볼까?
아, 우리 특, 특송, 특송 유타, 특송 유타.
아, 예.
빨리 딸랑딸랑 좀 해봐.
하, 어, 어, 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어, 음. 뭔가는 코가 커요. 코가 크면 코코파스, 코코파스는 뭔가.
뭐야?
이야, 완벽하네.
이걸 감동한다고?
취향이
야, 야, 야.
<laughs>
이상한데, 이거?
야, 야, 야. 너 뭐냐? 야, 너 나랑 같이 이제 살래?
취향이 이상한데?
천국, 천국 갈래?
어, 아, 아!
천국 갈래? 어, 뭐야. 잘했어. 어, 내가 이거 왼쪽으로 죽일래 했더니 왼쪽 검으로.
<laughs>
아, 까비, 아깝네.
아, 괜히 손에 피 묻히실까봐 제가 하늘을 날렸습니다.
아, 그렇지. 이거 다, 이거 다 고대 무기거든. 어, 종이야 조심해야 되거든.
어, 팔면 비싸겠네. 아,
아, 근데 이거 쓰나미 언제 오죠? 아, 뭐 구라 아닙니까?
오 분 남았어.
아, 쓰나미 안 올 것 같은데 그냥
야,
거짓말.
뭐 여기서 그냥 사과나 먹고 기다립시다 그냥.
맞아, 거짓말 아니야?
그러니까.
아, 사과나 하나 드십시오 그냥.
니 알아서 해. 살고 싶으면 살고, 죽을 거면 죽고, 뭐. 알아서 해, 그러면.
아, 뭐 루네님도 뭐 이쪽으로 오시죠. 그냥 사과 하나씩 씹으면서 그냥 기다립시다.
선장님, 근데 배가 너무 무거우면은 추, 발진을 못 하는데 그 한번 배 키 달아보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누가, 누가, 누가 개념 없이 조약돌을 계속 설치하고 있는데요, 배.
아, 이거 산을 표현한 수화입니다. 이거 데코레이션 모릅니까?
아니, 그럼 앞에를 어떻게 보고 나가라는 거야? 너는 무슨 뭐 배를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해줘.
어, 배가 되는가?
어? 뭐야 이거?
되나?
아, 잠깐만.
어? <laughs>
<laughs>
<laughs> 야, 어디가?
야, 나 어디가? 야, 나 어디가?
어디가?
야, 뭐야 이거?
야! 뭐, 뭐.
오.
어디가?
아!
아, 미치겠네.
살려줘! 칙쇼! 어.
아, 자네 이름이 사이라고 했나? 아, 자네 가산점 이백 점이라네. 아, 재밌었어.
<laughs> 아니, 아니, 몸에, 아니, 몸이 배에서 유체 이탈 당했는데요?
재밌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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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자, 자, 사이군, 사이군을 위한 선물이라네. 자, 자, 이걸 가지고 있으면 조금은, 어, 덜 아플 거야. 어, 가지고 있어.
어, 아, 미치겠네.
아, 웃겼어, 웃겼어.
어,
아, 인간들 중에서
아, 개그 포인트 뭐 가산 점수 안 주십니까? 이 정도면은?
너는 안 웃겨. 저 노잼이야, 조용히 해.
아, 예. 예.
어, 아, 얘라는데요? 너무 건방진 거 아닙니까?
아, 아, 예, 아, 예. 노래 부르고 있었습니다. 아, 예, 아, 예.
<laughs>
노래 부르고 있었습니다.
야, 한번 갔다 와.
어.
아!
모래, 모래를 없애라!
모래를 없애야 돼요?
모래가 진짜 무거워 보이긴 하고.
모래 때문에 안 돼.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김에 각자의 배를 만들죠.
모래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은데. 내가 바꿔줄게.
알고 보니, 띠용?
어, 그것도 좋은 방법이지.
사실 님들이랑 같이 있다가는 죽, 아! 이거 봐! 죽을 것 같다니까.
야, 근데 너네 중에서 뭐 우두머리 있다지 않았어? 너네 이렇게 말을 안 듣는 것 같아, 서로끼리. 팀워크가 안 좋아.
아, 맞네. 루네님께서 오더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거 참.
오다가 없어요, 오다가.
자, 앉아, 앉아, 앉아.
예? 오다를 내려주셔야지.
앉아, 앉아, 앉아.
아, 입에 운행하시려고 그럽니까?
자, 배, 배, 배 시험 운전을 해보겠다. 안, 안 떨어, 안 떨어.
그 배 키 좀 나눠주세요, 선장님.
어휴, 어휴, 어휴.
예, 저도 돈이 팔랍니다, 그냥.
자, 여기 두 개, 두 개, 두 개. 자, 이것도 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것도 가지고.
제 배는 일단 사실상 기정상실로 완성됐다고 해야 되죠.
야야야. 사 분 남았어.
어?
야야, 삼 분 남았어.
어, 삼, 삼 분밖에 안 남았.
삼 분.
<laughs> 이거나 봐라, 이 자식아.
어?
이거나 먹어라. 야, 유타, 이거나 먹어라!
뭐, 뭐지? 와! 이런.
자네 이거는 뭐 인간의 문물을 표현한 건가? 이게 뭐지 이게 자네?
<laughs>
포장하지 마십시오. 그냥 뻑 그겁니다.
아니 그 난, 난, 난 모른다. 이게 인간의 뭐 무슨 언어, 고대 언어인가? 뭐 뭔가?
포장하지 마십시오.
난, 난 이걸 타고 살아남을 거야, 이 세계에서.
이미 방송사고입니다.
우리 신입이 미쳤어.
이게 무슨 다큐멘터리인 줄 아십니까? 이거 맞고 정신 차리십시오.
야야, 스탑이 왔어 얘들아.
빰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앞에 있네.
아니, 아니, 뭔 이 분 삼십 초가 이렇게 빨리 지납니까?
뭐야, 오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오!
오, 뭐야!
오!
야, 오는데?
<laughs> 사장님! 사장님!
야, 니네 얼른 살아오지 않겠냐?
아! 사장님 큰일 났어요, 진짜!
대박! 빨리, 빨리 배를 타도록!
안 돼!
어,
가자! 고잉, 고잉 바, 고잉 버큐오! 내가 먼저 갈게요!
야, 너, 야, 너 물에 가려고 뭐 하는 거야?
으아! 고잉 메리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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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laughs>
대박!
선장님!
가겠네!
어!
아!
아, 사이!
<laughs> 아이 미친, 이게 이거 무슨 배야.
<laughs>
선장님! 스케일이 너무 큽니다! 예, 이 뭐예요 배가?
아니, 야, 니네 지금 장난하는 걸로 보여? 지금 니네 세상 멸망시키려고 내가 데리고 온 거야, 쓰나미.
아니 그,
권총을 표현한 권총을.
아!
<laughs> 아니 이건 뭐야?
씨발!
이건 이건 설마 군군일 오지는 오지고 지리는 배? <laughs>
아이, 뭐 후진 가능합니다. 후진 가능합니다.
아, 내 배는 후진이 없어!
야, 니네,
빠꾸가 없다고!
와우, 쓰나미 저거 어떡합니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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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니네 안 되겠다. 내 분노 좀 보여줘야겠다. 이 자식들아.
파도를 치면
안돼, 모두 도망쳐.
도망가! 신이 빡쳤어.
가자, 가자, 고이버큐와 함께.
지금 이거 장난으로 받아들여. 지금 너네 세상을 멸망, 멸망시키려고 내가 가져왔다니까, 얘들아.
사이, 사이, 나랑 같이 가. 어.
아, 미친 배가.
위험하다, 위험하다!
안 되겠다. 빨리 우리 그 섬을 하나 찾아야 돼.
아, 안 되겠다.
오케이, 내 배는 지금 드리프트가 안 된다. 살려달라.
정착섬, 정착섬!
저리 비켜요, 선장님.
쭉쭉쭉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제 비키세요. 이제 따로 삽시다.
아, 도망쳐.
선장이랑 같이 살아야지!
얘들아, 너 이거 도망칠 곳은 없어. 이 세상 모든 곳에 이미 쓰나미가 진행되고 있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방주에서 살아나려면은 방주 속으로 들어가라는 말을 들었어. 모두 들어와!
어, 어,
가자!
뭐지?
합체, 합체하자, 합체하자. 충분히 일 라운드 버틸 수 있어.
헤헤.
자네 여기서 뭐 하는가?
아!
두두두두두두두두. 아이고.
오! 렉이 너무 심합니다. 신님!
난 신이 아니, 나, 나 신 맞다.
아,
야, 신 멍청아, 빨리 내려와.
야야야, 안 되겠다.
정체성을 잃었군.
니네 말로만 안 통하니까 내가 직접 너네들과 배틀을 해주도록 하겠다. 일로 와.
뭐라고요, 갑자기?
어디, 어디야?
아이, 쓰나미가 오고 있는데 배틀 티비 어디 있습니까?
일로 와, 일로 와.
너자,
아니,
아, 니 얼, 니 얼, 어, 니
배틀하다 깔려
저분 무슨 뜬금,
얼굴이고.
죽겠다.
뜬금포 장인이신가? 혹시 이름이 뭐 옷, 뭐 옷뜬금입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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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이렇게 마, 아, 말 왜 이렇게 마,
몸뜬금 같은데?
모두, 모두, 모두 내 쪽으로 와.
아!
모두 내 쪽으로 와.
와! 빠졌어, 빠졌어! 살려줘요!
모두, 모두 섬으로, 섬으로.
어디가, 어디가?
자, 자, 얘들아, 렉이, 저 렉이 아니라 세상에
어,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오케이.
없어지는 소리다.
방공호, 방공호로 만들자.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벽쳐, 벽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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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벽쳐, 벽쳐, 벽쳐.
야, 니네 어딨냐?
선장, 선장, 빨리 와, 빨리.
어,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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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고잉 바큐 어디 갔어?
가고 있다, 가고 있다.
고인바퀴 저쪽에, 저쪽에서 파손되고 있어.
안 돼, 내 침몰.
와! 잠깐만.
아!
와, 뭐야, 뭐야. 사람 살려.
어,
너네가 못생겨서 죽어.
아!
어, 형님, 형님. 이 자식이 까불고 있어.
형님? 나, 나 신이야. 어, 뭐야, 날 칠 수 있다고?
헤헤헤, 이 멍청아, 어, 이 자식이.
오.
이 자식이, 너 신하게 못하는 말이 없어.
야, 바지가랑이 잡아!
잡아, 때려!
몽따 자식.
못하는 말이 없어.
소리, 소리!
으악!
때려, 이 멍청한.
고대 무기들로 너를 상대해주겠다.
야.
감히 쓰나미를 불러오더니 죽어라!
왼쪽은 고대 플루토, 오른쪽은 고대 꼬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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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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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엉덩이 쳐, 엉덩이 쳐.
전략적으로 가자!
아이고!
어, 야, 왜 뭐야, 잠깐만.
그렇지! 낙댐!
아, 야, 잠깐만.
아!
이 사람 카운터 낙, 낙하야, 낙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도, 가도. 에헤, 나이스.
자, 얘들아, 잠깐만, 자, 얘들아.
역시, 역시, 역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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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연락한다. 포세이돈한테 연락한다. 잠깐만, 야, 야, 야.
좋아, 좋아. 얼마 안 남았어.
자, 자, 자.
잡아.
뚜시.
야,
저,
아이, 친구들, 스,
왼쪽, 왼쪽, 오른쪽.
이 세계를 멸할 자식.
나와 배틀하는 게 아니라 쓰나미를 막아. 쓰나미를 막으라니까, 이 자식들아.
너를, 너를 죽이면 쓰나미는 자동으로 없어진다.
쓰나미를 막으라고.
그렇지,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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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 말, 내 말 들어줄래?
왼쪽, 오른쪽. 빨리 때려, 때려, 때려.
This is community nation.
아!
빨리 죽여줘요.
아, 쓰나미가 오고 있다.
뭔가의 분노. 뭐,
얘들아, 지금 쓰나미가, 쓰나미가 엄청 몰려오고 있어.
아! 잠깐만, 나 능력자라서 물, 물에 짱 박혀있어.
야, 죽어라, 자식아.
어, 나 도와줄게. 내가 살려줄게.
야,
기다려.
대박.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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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가, 네가 이 인간계의 뭐
오케이, 오케이.
빨리 물로, 물로, 물로 올라가.
우두머리한 자식이냐?
오, 뭐야, 이거. 야, 유타 어디 갔어?
에에에에에.
어, 여기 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사이 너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 어딨냐, 사이.
오호.
난 여기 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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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벽을 쳐야 돼, 지금.
이 가짜 신아.
가짜 신아.
이 멍청아.
나 내 저 쓰나미 안 보이는가?
안 보인다! 야!
어휴, 어이구 저기요? 아.
좋아.
흉내내기 시다.
제가 죽일게요. 제가 마, 마무리하겠습니다. 자식이.
야, 야, 빨리 방벽을 세워. 좋아. 우리가 살아, 살아남는 거야.
반벽, 반벽.
뭘 살아남아!
방벽을 세우자고.
너만 죽으면 끝나, 이 재앙은!
에, 때려, 때려.
진짜.
에.
진짜. 불꽃 분노.
마, 마무리에 막히겠다.
야, 잠깐만. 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알겠어, 알겠어. 쓰나미 멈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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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출게.
에!
아, 저, 아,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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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아,
<laughs> 지 혼자, 지 혼자 발버둥 치다 죽었어!
뭐야, 왜 내 쓰나미가 멈추지 않아?
아니야, 쓰나미 멈출 거야, 이제.
쌤.
저 망할 신이여 죽었잖아.
자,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 왜 해군이 있지?
멈출 것인가?
예, 예.
에,
어, 일단 방구 오세요.
일단 방공호 세워.
이, 이거 안 멈추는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쓰나미가 멈췄어. 물이 이제 일로 안 오는데?
오, 진짜?
어, 물 멈췄다. 오!
오!
저 고대 신을 죽이니까, 뭐야, 또, 또 돌아왔어. 너 뭐야?
오, 뭐야? 뭐야, 집게벌레 버전이야?
뭐야, 이 자식 뭐야?
<laughs> 이트, 이트야, 이트?
아니,
이트인가요?
아, 너네들 강력하구나. 내가 아는 인간들과 너희들의 너희들은 매우 다른 존재들이구나. 너에게 상품을 주려고 왔다. 나를 잡다니 대단하구만. 나 사실 너희들을 심판하기 위해 들어온 가짜 신이 맞아. 근데
이런 멍청한.
나도 인간이야.
어쩐지 신을 때릴, 때릴 수 있을 리가 없잖아.
와, 인간 주제.
아무튼 내가 상품을 줄게. 난 신 대리인도 아니고 그냥 신인 척했어.
그럼 빨리 날씨 좀 밝혀줘.
시키네, 이 자식이. 너 몇 살이냐? 아, 알, 아, 알겠어.
이미 한 번 죽었던 놈이 어떻게 감히.
아, 아니, 아, 하지 마. 자, 일단 먼저
아, 이제 가, 이제 우리가 갑이야.
약간 갑자기 찌질해졌군.
이 자식, 너네 이거 가져가. 이거 줄게. 이것도 가져가고, 이것도 가져가.
아, 있는 거 다 뱉어.
이, 이것도 가져가고,
오,
뭐야, 안 먹어줘.
오냐게.
이것도 가져가. 이거 제, 좋은 거거든?
좋아, 좋아. 아낌없이 주는구만. 이제,
이거
깔깔깔깔.
어, 돌아가서 착하게 좀 살아.
뭘 줄까?
알았어?
아, 알겠어.
그래, 그래, 다시 지옥으로 돌아가.
어, 이 세계에는 너보다 강한 사람이 많다고.
근데 기분 탓인가 쓰나미가 좀 점점 다가오는 것 같지 않아?
으아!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내 고잉 빠큐오를 살려야 되는데 어딨지?
아! <laughs> 내 고잉 마크.
아, 기분 탓인가 이거?
장례식, 장례식장을 지어주도록 해라.
내 고잉.
쓰나미는 더 이상 오지 않을 거야.
고대 병기를 주도록 하겠다. 잘 있어라. 눈물의 이별이다.
모두 고인메리오를 향해 묵념.
아, 안돼.
야, 근데 우리 해적단 하나 만들자.
빠바바.
어, 뭐야, 이제 너 우리, 우리 단원 들어오는 거냐?
이 위.
어, 나 뭐, 신입이야. 안녕하세요, 신입. 어, 봉.
야, 신입이 무슨 이렇게 뭐 캡틴처럼 옷을 꾸며 입었어. 빨리 다 벗어.
아, 아, 예.
맞아. 그 옷은 이제 나에게
그렇지, 그
너 봐, 너 벗어. 너 맨몸 좀 보자.
주도록. 대장님 나에게.
맨몸 좀.
맞아, 그 버리장머리 없는 모자를 벗어 던지란 말이야.
와, 얼굴 생긴 것 봐. 진짜, 진짜 위험적이다. 정말 위험 있네.
이게 원래 내 모습이야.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정말.
아, 이거 걱정하지 마. 어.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거는 좀
어, 뭐야? 어, 꼬라.
어!
기다리면 돼. 아, 이거는 오는 게 아니야.
어.
걱정하지 마.
나, 나라도 살아야겠다.
어?
혼자라도 살아남아야지. 바이.
이거 우리 망한 거 아닙니까? 과연 루머리 해적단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야, 저 망할 쓰나미가 멈추지 않는데. 선장님, 저희 다음 여행은 있습니까, 이거?
우리는 이제 지구 끝까지 달려야 된다. 빨리 뛰어!
선장님 망했어요! 잘 있으세요. 아, 나 혼자 날아갈래.
아, 안 돼.
잘 있어라. 이제 나는, 어? 사이 해적단, 뭐야? 어?
우리 해적단 만들자.
너, 넌 뭐야, 이 자식아. 이제 그만 죽어. 이제 <laughs> 언제까지 너 튀어나올 거야. 자, 일단 뭐야. 빨리 그 연극 단원들 빨리 데려오세요. <laughs> 사실
자, 자, 엔디, 엔디, 엔디 크레딧, 엔디 크레딧.
엔드 크레딧. 네네네.
네, 네.
사실 몽카 픽처스 망할 상황극 원피스 악마의 매를 찾아서, 예, 오늘 쓰나미를 몰고 온 노아의 방주 특집, 어, 망할 몽카의 피디였습니다.
삐.
반갑습니다. 아, 오늘 천만 관객 감사드립니다. 아, 이 수익은, 어, 보육단체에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몽카님 개망한 것 같거든요?
네. 아, 뭔 소리야. 재밌었어요.
뭐가 재밌었어요 미친. 에? 더럽게 힘들었구만.
개꿀잼이고요.
무슨 드립을 창조해야 돼. 무슨 뭐 사전에 각본이 없어요. 이거 무슨 이거 백 퍼센트 풀 애드립입니다
원해 가야지.
부부.
여러분들. 이거 미쳤어요 이게.
대, 대본 없었다.
<laughs> 아, 이래서 제가 아까 속칭을 망할 상황극을 붙인 건데 <laughs> 망할 것 같더라니. 진짜 망했어.
안 망했어. 우리 망한 게 더 망, 아니, 우리 망한 게 잘 된 거야.
망했어.
망한 상황이잖아.
<laughs> 야, 니가 아까 니 원래 녹화하기 전에 망할 상황극, 왜 망할 상황극이죠?
망할 상황극 X, 망한 상황극 동그라미.
이거 대박인데? 이러고 뭐. 와, 어이가 없네 이거.
망망.
이거 편집자님 무조건 다 넣어주세요. 예.
천천히 알아서 살려요.
네?
뭘 살려요, 야 미친.
아, 전, 전체 영상으로 가겠습니다.
야, 책임감 가지 마라. 지가 각본 안 썼으면서.
파이팅!
자, 일단 악마의 매를 찾아서 다음번에는 좀 더 알차고 기획적인 편으로 진짜 망할이 아닌, 예, 진짜 핵 성공할, 어, 컨텐츠 상황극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히 계십시오. 뿅.